오! 할 것 같아. 사랑할 것 같아. 오, 오, 오! 마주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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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얀 거 뭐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릴라TV의 릴라입니다. 릴라, 여러분 릴라. 오늘 이렇게 릴라의 마인크래프트 야생 생존기 17일차를 진행할 건데요. 오늘 녹화할 컨텐츠가 뭐냐면 드디어 이 주민들을 사용할 때가 됐습니다. 제가 저번 몇 화지? 이렇게 3명을 데리고 왔었죠. 그래서 이 주민들로 주민 번식 장치를 만들겠다 말해놓고 여기다 방치를 지금 며칠째 하고 있는데 이제는 주민 번식 장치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주민 번식 장치 만드는 컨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물. 자, 일단 주민 번식 장치를 만들려면 필요한 게 조금 있는데요. 우선은 문이 지금 2개 있으니까 조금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문하고 뭘로 만들까? 우리 공중에 떠있는 블럭 석영으로 할까? 아니야, 석영 별로 없어. 석영 말고 그냥 돌블럭으로 할게요. 있는 거 가지고 만들고요. 나무 가지고 문을 조금 만들어 볼게요. 문이 지금 2개 있으니까 내가 기억해 봤다면 문이 6개 필요하거든? 8개면 충분할 것 같고요. 문이랑 돌이랑 레일도 필요하고, 레일이 없네? 레일을 조금 만들어야겠네. 철이랑 나무까지가 필요했던가? 많이는 필요 없어요. 이 정도면. 전동 레일도 좀 만들어야겠다. 자, redstone 가루랑 redstone 블록도 조금 미리 챙겨 놓읍시다. 아, 이 정도면 돼. 이거면 될 것 같아. 뭐 많이 안 필요해. 자, 그러면 필요한 거 다시 한번 곱씹어 보자. 나무 문 필요하고, 레일 필요하고, 그리고 돌 필요하고, 그리고 당근이 필요해. 당근. 그리고 자, 일단 요거면 될 것 같고, 또 필요한 게 있으면 가지러 내려올게요. 일단 올라가 봅시다. 주민 번식장은 그냥 이 자리에다 만들 건데요. 우선 주민 번식장을 만들 때 원리는 제가 굳이 여기서 설명하진 않을 거예요. 제가 완벽하게 이해 못한 상태에서 설명을 해봤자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번식 장치를 만드실 분은 저를 따라 하시면 아마 될 거예요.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 위로 하나, 둘, 셋, 넷, 5칸 올라가서요. 여기다가 십자 모양으로 블럭을 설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둘 올린 다음에 밑에 블럭은 2개를 부셔줍니다. 그러면 이 블럭으로 우리 주민이 하나 들어와야 돼요. 그쵸? 일단 들어올 때는 이 위에 것도 부실 건데 일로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일로 주민을 넣기 위해서 먼저 레일을 설치를 할 겁니다. 여기 기존에 쓰던 레일이 못 쓰겠구나. <laughs> 다시 설치를 하겠습니다. 우선 자, 오케이. 자, 하나 더 올라가야 되나? 오케이.
이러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와서 꺾어서, 야, 너 어디가? 너, 야, 집 나갔어. 아, 이따 잡아올게요. 어차피 울타리 있어서 못 나가요. <laughs> 깜짝이야. 집을 나가? 확 그냥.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계단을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레일을 설치를 할 건데, 우선 전동 레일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요. 뭐 어차피 나중에 걷어낼 거니까 아끼지 않을게요. 그 다음에 레일로 이렇게 이어줘서 이쪽으로 주민이 들어올 수 있게 레일을 설치해주고, 지도 제작자를 한번 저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redstone 블럭을 하나 놓으면 안 되네. 여기다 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카트에다가 이 친구를 태우면, 야, 여기가 아니야. 가. 자, 폭 들어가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위에 돌로 뚜껑을 덮고요. 돌로 뚜껑을 덮고요. 여기서 minecart를 부셔주면 얘는 여기서 못 나오겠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요 위에 있는 블럭에 앞뒤로 세 칸씩 이렇게 벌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저 반대쪽에도 하나, 둘, 저기까지 됐죠? 이렇게 이 친구가 있는데 위에 뚜껑을 3 곱하기 3으로 덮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하나, 둘, 세 번째 칸 여기다가 지붕을 만들어줍니다. 지붕도 마찬가지로 3 곱하기 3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가운데 기둥은 없애주고요. 여기다가 아까 가지고 온 참나무 문을 제일 바깥쪽에다가 설치를 이 방향이 아닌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설치를 해줍시다. 하나, 둘, 세 개. 이쪽에도 여기 하나만 문 설치해주면 되거든. 점프 설치가 될 것 같은데. 자, 됐죠? 된 것 같아. 그 다음에 임시로 설치했던 블럭들을 싹 철거를 해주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자, 이렇게 임시로 설치했던 블럭을 다 떼면 이렇게 생긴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생긴 모양이 나오면 벌써 하트가 뿅뿅 뜨기 시작했죠? 방금 봤지? 요요요요요요 요요요. 구애의 눈길, 저 보이지? 녹색 눈빛, 녹색 눈빛, 들어와 들어와 하는 눈빛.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야, 왜 도망가? <laughs> 야, 너 어떡하냐? 쟤 너 싫대. 야, 너 왜 그래? 너 쟤랑 같이, 야, 일로 와봐. 당근 줄게. 오오오, 뿅뿅뿅뿅 뿅뿅뿅뿅. 가자 가자. 야, 너 왜 하늘을 보고, 걔 아니야. 빨리 얘랑 사랑해. 야, 당근 더 줄게. 사랑해. 당근 더 줄 테니까 빨리 너, 야, 너도 빨리 사랑해. 당근 먹어, 당근. 자, 하트 뿅뿅. 너 얘는 아무래도 쟤를 사랑하는 것 같은데? 야, 걔 안 돼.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야. 걔는 내가 내려줄 수가 없단 말이야. 너 거기 아니야. 야, 너 빨리 가서 구애해. 자, 이렇게 해놓고 방금 하트 뜨는 거 받고 당근도 줬으니까 한번 새끼를 낳을 때까지 옆에서 지켜보도록 할게요. 오, 할 것 같아. 사랑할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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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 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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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하얀 거 뭐야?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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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여기 나왔지, 나왔지. 야, 내가 겹쳤잖아. 비켜봐. 오, 뿅 나왔죠. 아주 성공적으로 주민 번식 장치는 만들어졌고요. 자, 얘네들을 안정적으로 당근만 공급해줄 수 있으면 이제 무리 없이 주민 번식은 될 것 같아요. 이 주민 번식이 되면 여기다가 당근밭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럼 우리 지금 오늘 컨텐츠가 너무 빨리 끝났어, 그지? <laughs> 이렇게 되면 문제가 조금 있어. 네, 오늘 끝입니다. 네, 여러분 <laughs> 끝났습니다. 주민 번식장 이상 없으니까 저 레일들도 다 걷어와야 되거든요. 레일 다 걷어오는 거 있고요. 그리고 여기 외부 조명 다시 설치하는 거 있고요. 나중에 농부 주민이 태어나면 바로 농사를 시작할 수 있게 당근밭을 만들어 줄게요. 가운데 파서 물을 부어주고요. 괭이로 주변을 갈아줍시다. 자, 이거로 당근을 얘네한테 줘놓으면 지들끼리 나눠 갖다가 농부 주민이 나오잖아? 그러면 농부 주민이 당근을 받아서 여기다 심을 거야. 이제 농부 주민이 태어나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 레일들 다 걷어주러 가봅시다. 한번 갔다 올게요. 자, 여러분 채팅 치시기 전에 잠깐 구독과 알람 설정이 되었는지 확인하시고 좋아요도 눌렀다면 이제 놓으세요 라고 봄향봄향님, 우리 댕댕님이 말씀해 주시네요. 제가 시킨 거 아닙니다. <laughs> 야, 애기 하나 더 낳아봐. 제가 자꾸 도망가네. 야, 애기 하나만 더 낳아. 너네 애기 낳는 거 보고 가게. 자, 애기 나올 것 같아. 애기 나올 것 같아. 야, 얘네 애 하나 낳는 거 보고 가려고 그랬더니 애 안 낳는다. 그냥 가야 되나? 방금 막 하트 뿅뿅 했었는데 좀 이따 낳겠지 뭐. 자, 일단 그러면 철거하던 거 마저 철거하러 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레일은 다 걷어냈고, 이 주민들이야 이제 뭐 니들 잘 살아라 안녕. 나 여기 올 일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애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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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난다.
Nope.
아, 뭐야? 우리 하트가 나오다 말아 또. 한 명 더 나와봐. 내가 나중에 shader 까는 것도 그러면 오야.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하면 내가 조명을 설치해놓은 의미가 없잖아. 조명이 모자란가? 조명을 좀 더 설치를 해야겠다. 아, 이런데 구석에 좀 어두운 데가 있어서 이런데 좀비 리젠이 되나보다. 그지? 저런데 구석에 저런데 어두운 데 있잖아. 이런데 되나보네. 아니 몰라, 나중에 하자. 보니까 저 혼자 얘 혼자 지금 막 얘도 사랑했다가 쟤도 사랑했다가 막 그러는데 애들이 안 받아주네 사랑을. 멀리서 지켜봐야 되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부끄러워서 아기를 못 낳나봐. 자, 멀리서 볼게요. 어? 쉬, 조용해 조용해. 과연 이번엔 아이가 나올지. 뭐야, 왜 하트가 뜨다 말아. 아, 내가 또 가까이 와서 그런가? 알았어, 멀리 갈게. 이런 이런. 어? 다시 하트 떴어요. 사랑해. 난 아니야. 난 사랑해. 헐, 나도 사랑해. 사랑해? 뭐야, 낳는 거야? 안 나? 아, 또 안 낳죠.
아, 또 어긋나 버렸어요. 뭐야, 이제 둘이 또 하나를 사랑해? 이거 아주 막장 드라마구만. 이 집안 그냥 콩가루 집안이구만. 내가 보기엔 얘가 문제네. 얘가 사랑을 안 받아줘서 뭐가 안 되는 거네. 가까이 가지 마세요. 그래서 멀리서 보고 있는데, 아, 또 어긋났죠. 너네 둘이 사랑을 하면 되겠구만. 얘 왜 이제 와서 뒷북이야? 이거 드라마인데? 야, 이거 약간 드라마. 잠깐만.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또 어긋났죠. 내가 가까이 있어서 그런가? 저 위에 옥상 가서 볼까? 자, 관람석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근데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뭐 보인다. 다시 올라갈게요. <laughs> 왜 너는 나를 만나서 복수극이 일어나고 있죠. 감독 릴라, 배우 주민, 주연 주민, 조연 흰색 주민. <laughs> 아니 근데 멀리 있어도 하트 안 나오네. 멀리 있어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봐, 얘네 완전 삼각관계야 지금. 2번은 1번을 좋아하고 3번은 1번을 좋아하고 1번은 뒷북치고. <laughs> 야, 너네 아직도 애기 안 낳았어? 낳았다! 아, 이 장면을 놓치다니. 아, 애기 낳는데 놓쳤어. 저런. 어쨌거나 주민 번식은 정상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 확인이 됐고요. 저번 시간에 못했던 이 외부 조명들을 조금 설치해 볼게요. 아마 가로등식으로 설치를 할 거라서 제가 지금 기둥을 어떤 식으로 설치를 해야 되나, 가로등을 길 중간중간에다 설치를 해주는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 이 울타리로 하나 둘 셋 여기다 발광석을 올리고 얘를 다락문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건 어때? 요거 괜찮지 않아요? 촤, 이렇게 가로등을 이렇게 해서 쭉 설치를 해주면 아마 다 해놓으면 이쁠 거야. 그죠? 한번 올라가서 중간 점검 한번 해볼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설치가 되고 있죠. 한 3분의 1 정도 한 것 같은데 저 앞에서 다 해줘야 돼요. 그죠? 저기 갈색 옷 입은 새끼가 보인다. 저 갈색 옷 입은 애기가. 자, 갈색 옷은 농사를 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그 밑에 당근을 심으려고 밭을 만들어 놨거든요. 한번 갈색 나온 거 확인하러 가봅시다. 야, 너 애기가 농사를 다 지어놨네. 여기 아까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죠? 여기 아무것도 없었는데 요 녹색 애기가 나오더니 얘가 지금 당근을 다 심어놓은 거야. 대박이지. 그럼 이제 내가 여기다 당근을 더 이상 주지 않아도 지들이 알아서 심고 캐고 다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17일차 녹화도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앞마당에 조명 작업을 다 했습니다. 조명 작업을 다 해가지고 아직 횃불은 안 걷어낸 상태인데 shader를 적용해서 보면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오늘 만든 주민 농장에서도 이렇게 농부가 알아서 당근을 채취하고 주민들에게 당근을 나눠줘서 주민 번식도 아주 잘 이루어지고 있는 걸 확인을 했고요. 아주 성공적인 녹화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녹화는 마무리를 할 거고요. 저 릴라는 다음 18일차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저 릴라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 릴바.